그렇죠?
정말 말 그대로 지금 자신의 어떤 인게임 아이디는 미친 이거든요.
맞아요.
정말 미쳐야 됩니다.
여기서 지옥견의 면모를 확실하게 좀 보여줘야 됩니다. 길들여져서는 안 됩니다.
네.
예, 어떤 선택을 할까 싶긴 합니다. 김명운 선수는 첫 번째 경기부터 과감하게 그 앞마당을 가져가는 그 플레이를 했는데 고석현 선수가 이런 부분을 한번 노려볼지. 예, 또 장기전 플레이는 아무래도 김명운 선수가 조금 더 앞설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최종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라데온이래, 라데온이래. 명운이 형 구드론 할 것 같아, 나는. 명운이 형 구드론 할 것 같아, 이거.
최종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김명운 선수의 빨간색, 고석현 선수입니다.
명운이 형 구드론 할 것 같아.
파란색. 김윤환 선수를 잡아내면서 최종전 기회를 얻은 고석현 선수입니다. 김명운 선수는 매정우, 김정우 선수에게 당하면서 최종전 내려왔고요.
근데 둘 다 원서치면 12풀로
네.
가로 방향에서 경기.
바꿀 수도 있어. 12합 하려고 하다가도
가로 방향으로
오,
12풀로 많이 바꾸거든?
날아갑니다.
서로 one search 방향.
둘 다 원서치면?
왼쪽 오른쪽으로 보내고 있는 상황이죠. 이 강력한 힘으로 지금 찍어 누르는 선수들이 오늘 경기 내 승리를 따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맵은 거의 서치우는 많이 없네.
네.
이 맵은 서로가.
정말 말 그대로 진검승부, 공격력
네.
가로 서치를 거의 기본으로 보내서.
싸움, 공격력이냐 운영이냐, 부드럽게 받아 넘길 줄 아는 임요환이냐, 아니면은 정말 뒤가 없이 물어 뜯을 수 있는 고석현이냐.
오버풀은 구드론 생각해서 하는 거야. 석현이 형이 아까 한 거는.
한 번도 24강에는 올라갔지만 16강에는 올라간 적이 단 한 번밖에 없는 게 고석현 선수입니다.
왼쪽이 돈 저 잘 캔다. 뭐냐 이거? 명운이 형? 오버 찍었어요 일단.
네.
시즌 3 때예요, 그게.
아, 똑같아요. 일단 똑같고 저 overlord가 서로 만나게 되는 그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김명운 선수가 살짝 웃지 않을까.
석현이 형 설마 또 오버풀 하려고 하나?
자,
네. 여기서 서로 좀 맞닥뜨리면서요.
예, 아직 서로 결정을 못하고 있었던 그 상황에서 overlord가 서로 이제 마주하게 되면,
네, 자원은 300 가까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 바로 드론 생산 좀 이어지고 있고
일단 명운이 형은 11%. 와, 빌드 먹혔어 일단.
추가로 더 찍고 여기선 200.
어?
예,
오, 여기 좀 빨라요.
빌드 똑같네 이러면. 이러면 그냥 그건데 명운이 형이 괜찮은데 이러면 그냥
네, 살짝 고민했어요.
풀과 12합 정도.
12합을 하려다 왜 안 해?
풀. 자, 가져간 상황이죠.
가까워서 그런가? 가로라서?
여기도 풀. 여기도 풀입니다.
네.
예, 아무래도 이번 경기에서는 김명운 선수가 고석현 선수의 초반 구드론이나 저글링을 이용한 그런 플레이를 경계하고 있는 듯 했어요.
오버 봐서 바꾼 것 같아. 오버 봐서. 이게 오버 보고 바꾸는 거 많아가지고. 가까워. 가로가 진짜 가까워요.
조금 더 여유롭게 spawning pool을 올린 타이밍. 와, 긴장감이 좀 맴돌고 있고 지금 여기서 정찰 들어갑니다. 서로 지금 앞마당 쪽으로 드론 하나 빼서 hatchery 올린 타이밍도 동일하죠.
이러면 larva 하나 더 써야지.
최근 4시즌 내로는 24강에는 올라왔지만 그 위로 올라간 적이 없었던 고석현 선수이기 때문에
석현이 형도 명훈 형처럼 larva 안 쓰나요? larva 하나 더 써야죠. ling 찍나 그냥?
왜 larva를 안 쓰지?
한 칸 더 진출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분명히 있고 김명운 선수도 되게 의외의 상황에서 일격을 맞아서 조금 엉뚱한 결과를 내는 경우들도 좀 잦아들었기 때문에 과거에 막 두 번 우승하고 항상 4강에 들고 하던 이런 포스는 아니거든요.
어? 어? ling 찍으려고? 그냥 링쇼브 치려고 하는 거야? 그냥 선발 링쇼브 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간단하게? 근데 이러면 over로 다 보고 있어가지고 이게 되나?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자신감을 갖고 게다가 동족전이기 때문에 고석현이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진 상태에서 본인의 장점, 주 공격력을 좀 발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응원하시는 팬분들께서도 할 겁니다.
선발 올인이네. 아유 그냥 12앞 찍지. 이러면 12앞 찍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할 거면 그냥 어차피 뭐 아니면 도로 할 거면.
저글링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달리고 있어요.
명운이 형이 이기겠다 이거는.
수 차이가 아주 크진 않네요.
이런 거 잘 안 당하긴 하지.
예, 살짝 지나갔었던 그 상황인데 예, 12풀, 고석현 선수는 12풀이 확실했었거든요.
보고 찍으면 돼. 드론도 원래 한 마리, 원래 두 마리까지도 째는데 한 마리만 쬐어.
네. 11풀이거나 미네랄이 약간 모자라서 좀 늦게 건물이 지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냥 계속 ling만 찍으면 돼 명운이 형.
김명운 선수는.
위로 좀 돌아서 달리고 있어요.
이제부터 올링 찍으면 막혀 이거.
자, 이제 입구 쪽으로 좀 옵니다. 여기서 먼저 눈 마주치고요. 수비 형태로 병력 배치해놓고 있는 김명운 선수예요. 자, 보내서 보고 있어요.
와 이거 12앞 선발했으면 위험할 뻔했다 근데.
보고 있습니다. 저글링이 흘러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 통로를 지금 눈으로 확인하려고 하고 있고 상대가 지금 힘을 주는지 아니면은 똑같이 테크가 올라간 이후에 눈치 싸움을 할 건지 이런 부분을
예.
근데 저저도 확실히 실력 차이가 나긴 나는 것 같아.
좀 파악을 하고 싶겠죠.
살아남기 위한 싸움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뭔가 오히려 푸푸전이 빌드가 겁나 갈리는 것 같고 저그전은 저저는 뭔가 옛날보다는 쉽게 안 그러는 것 같아.
여기서 저글링 모아두고 있습니다. 추가로 두기 더 오고
예,
이제
바로까지
딱딱 예,
뭔가
된 상황.
서로 보고 시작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연습량이 더 많은 쪽이
저저가 실력 차이 많이 나는 것 같아 요새 보면.
한 부대.
예, 더 이제 좀 좋을 수 있거든요. 그냥 보고 맞춰가면 되지 않습니까?
드론을 째네 이제.
네.
드론 찍었네?
네.
그럼 나도 찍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자, 위로. 저 살짝 좀 시야 바깥쪽으로 좀 병력을 좀 빼놨고 좀 나눠놨어요.
전진 배치를 시켜서 어그로를 끌고 두 기는 따로 빼놔서 상대가 밀고 나올 때 두 기를 들여보내서 지금은 멀티태스킹을 좀 강요하는 이런 사고를, 작은 사고를 일으키기 위한 배치고요.
네.
저글링을 조금 더 추가했습니다. 고석현.
시야 좀 바깥쪽으로 병력 빼놓고 이
예, 그냥
운이 형이 잠깐만, 운이 형
작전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맞춰가고 있어요.
드론 좀 많이 쬐다.
예, 상대방, 그러니까 고석현 선수의 앞마당 드론 두 기가 훨씬 빨리 나왔는데 여기서 저글링을 뽑아서 이 공격을 가다가 막히면 좀 손실을 보다 보니까 맞춰갑니다.
이거 ling만 찍으면 조금 sunken을 박아요?
네.
네, creep colony 준비하고 있고요.
예. 저글링을 더 이상 뽑을 의사가 없다는 거죠.
네.
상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글링을 조금 더 추가를 했고 sunken으로 지금은 변태하는 이런 상태인데 돌려놨었던 저글링 두 개도 합류시켜 나가면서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으로 모이고 있거든요.
드론 찍으면 할만해지지 않나 이러면 석현이 형? 아 그냥 석현이 형 그냥 갖다 박는다. 도베르만이다. 무섭다 씨.
네.
고석현이.
자, 뒤에서 지금 나가지 않고 김명운 선수는 가드 올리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예, 수비적으로 가면서 예, 중장기전까지
sunken까지 갖춰놨어요.
드론 좀 찍은 것 같은데?
가면 예, 보다 더 이제 나은 뮤탈 컨트롤을 보여주겠다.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냥 여기서
드론을 찍었네.
들어가기에는 조금 늦어 보여요. 굉장히 공격적인 포지션이긴 한데 상대 저글링 배치라든가 sunken까지 있는 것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저글링을 만약에 소비를 하고 상대가 저글링을 남긴다면은 오히려 역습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rva를 모으는 타이밍에 한번 소진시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잠깐만.
네.
들고, 자, spire 완성. 눈치 보면서 앞마당 가스 슬쩍 가져갑니다.
김명운.
서로.
여기서 지금 방어 태세 지금 갖춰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근데 뮤탈을 마당에서 찍었지?
살짝 좀 나가 보니까
네.
석현이 형 이거?
지금 입구 쪽에 배치되어 있는 병력 숫자 눈으로 직접 확인.
이거 scourge 찍은 것 같은데 명운이 형?
네.
링을 더 찍었어요?
자, 보지 못하고 있어요.
아니 뭐야?
와, 여기 들어가서 한번 싸움을 열고 있는데요. 지금 고석현 선수가 지금 물러 들어갑니다만 뒤로 지금 빠지죠.
아니야 석현이 형 이거 난리 나요 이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석현이 형 뮤탈이거든요?
바로 받아칩니다.
찌르는 쪽이 뮤탈리스크나 scourge를 먼저 찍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야 이거 석현이 형이 괜찮을 수도 있어. 아,
네.
뮤탈리스크 쪽에서는 압박 때문에 저글링을 추가 생산할 수 있거든요.
뮤탈이잖아. 왜?
네, 한번 액션 취하는 모습
네.
와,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ling
보여주고 있는 현재 뽑았습니다.
오, 네.
너무 많이 찍었어 김명운, 명운이 형.
그리고 나서 scourge 하나 지금은 때려서 잡았고요.
네, 인구수.
저글링도 싸우는 척 하다가 상대의 저글링 숫자를 보고 그냥 싸움을 살짝 거는 척만 하고 뒤로 빠지고 mutalisk를 찍었기 때문에 더 이상 저글링을 공격적으로 활용할 권한 자체를 활용하지 않을 것 같고,
아 진짜 큰일 났는데? 잠깐만. 아 ling을 너무 많이 찍었는데 지금? 명운이 형?
예.
자, 앞마당 가스 본진 미네랄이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김명운 선수가 저글링이 상당히 많거든요. 게다가 sunken도 있기 때문에 수비도 좀 튼튼한 편이에요.
아 근데 오버가 막히긴 했는데 일단 석현이 형이
그래서 자신의 mutal로 도발을 해놓고 저글링을 활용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거 다 이제 쓸 거거든?
네.
이 가스? scourge 찍으면서?
방금처럼 동일 빌드인 상황에서 찔러보기를 했을 때 문제는 어쨌든 저글링이 좀 높고 시작을 합니다. 예, 상대방은 sunken도 있는 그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뮤탈 좀, 오버를 두 마리 찍어놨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후에 그 저글링 싸움에서 조금 좀 손해보고 시작할 수 있겠고요.
무슨?
네, 뮤탈리스크는 scourge를 모으고 있어요.
근데 이거 가스 써야 돼요 석현이 형. 왜 가스 안 쓰나요?
이제 공중전.
예, 6mutal에다가 scourge 두 쌍인데 여기도 mutal 숫자는
명운이 형은 벌써 6뮤인데?
오,
동일합니다.
빨간색이 하나 더 많았어요.
동해나요?
네.
예, 근데 동일해졌고요.
자, 들어가서 이렇게 하나씩 자, 제거를 해주면서 문 여는데요.
저글링을 두 차례
컨트롤.
아, 저글링 홀드.
때리고,
야, 여기 하나 잡아냈는데 잡아먹었어요.
아이 끝났다 이거. scourge를, 아니 가스를 안 썼어. 뮤탈이 겁나 많은데 지금.
저글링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예.
저글링이 너무 많이
네.
아까 예, 한번 찔러보기
남았습니다.
야!
하면서 손실이 컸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거든요.
네.
네, 지금 뮤탈리스크 숫자가 동일한 상황인데 문제는 저글링이 들어가서 여기
가스를 너무 안 썼어 석현이 형이 이거.
아,
약간 자만했어 이거.
박살내버리면 경기는 기우는 겁니다.
네, 앞마당이 이미 점령당했죠.
네.
앞마당의 hatchery를 지금 위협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다 overlord 여기 하나.
저거.
앞마당 깨졌어.
정돌이 빠르게 안
여기 깼어요.
앞마당 깨져요 이거.
Hatchery 깨져요.
됐어요. hatchery만 깨도 이미 기울어진 상황이 되는 건데,
끝.
네, 오, 야, 깼어요.
예.
근데 라바는 있으니까
아하,
자, 저글링 하나 좀 남겨놨다가 지금 들어가서 여기 일꾼 두 개로 와, 또 하나 잡아요.
마저 한번 가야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아,
자, 기울어집니다. 쓰러지고 힘이 빠지는데요. 살려야 돼요.
공격밖에는 답이 없는데
자, 그럼 여기 있는 병력 가지고 들어가서 승부 봅니까?
지금 끝내야 됩니다.
예, 끝내야죠. 지면으로 들어가서 여기 scourge가 지금 많을 때 들어가서 이 병력 전부 다 지금 잡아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scourge
예.
끝났다.
나왔어요.
끝.
아, 근데 더 많아요.
예, 많아요, 많아요.
와, 근데 명운이 형이 올라가네.
갑니까? 16강으로.
자, 싸움이 길어지면은
여기서 하나.
살짝 위기 있었는데 이거
손해죠.
네, 들어오면
뮤탈 차이가
석현이 형이 가스 썼으면.
잡아먹었어요.
너무납니다. 뮤탈 차이가.
시제
와우.
두 개의 별을 달고 있는 김명운 선수가 고석현을 잡아먹고.